현장에 나와 있는 김재덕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돈을 복사하고 있다는 제보를 받고 청주 모처 이곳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에 따르면 이제까지 볼 수 없었던 엄청난 규모라고 하는데요. 복사된 돈의 규모나 밝은 대낮 도심지에서 일어난 일임을 봤을 때 심상치 않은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난 일 년간 복사가 진행돼 왔다는 제보를 고려해봤을 때 엄청난 조직이 연루되었을 가능성조차 배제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이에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경찰 특공대가 나와 대기 중에 있습니다. 아, 드디어 용의자로 의심되는 인물을 건물 내부에서 발견했습니다. 경찰 특공대가 내부로 진입할 것 같습니다.
돈을 복사하고 있다는 신고를 듣고 왔다. 하던 일 멈추고 손들어.
용의자의 정체는 바로
네? 아, 돈 복사 하고 있었죠.
양궁?
금메달리스트 김우진 선수군요.
아닌데요. 저 청주시 공무원인데요.
움직이지 마. 손 바짝 들어.
오, 잠깐만. 청주페이는 충전하면 십 퍼센트를 더 주니까 그게 돈 복사니까.
그런 게 어딨어. 당장 체포해.
그런 게 어디 있긴요. 바로 여기! 청주에서만 사용 가능한 청주페이. 청주페이에 충전하면 십 퍼센트 추가 충전. 그게 바로 돈 복사니까. 디자인까지 예쁜 청주페이.
근데 정말 양궁 김우진 선수 아니에요?
아닌데요. 저 청주시 공무원인데요. 어, 저, 저는 시장님 시킨 건데. 네? 경찰 아저씨 믿어주세요. 아, 저도 공무원이라니까요.
혜택이 얼마라고?
월 혜택 한도는 오만 원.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힘쓰는 착한 소비자가 되세요. 아, 이거 시장님이 시킨 거예요. 아, 진짜.
카드 단말기가 있는 곳이면 청주 어디서나. 청주페이 앱이나 가까운 농협, 신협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쓸수록 돌려받는 청주페이의 금메달급 혜택. 청주가 쏜다.
저 사실 도쿄올림픽 양궁 금메달리스트 김우진인데요. 제발 좀 풀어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풀어주시면은 금메달도 보여드리고 사진도 찍게 해드릴게요. 제발 좀 풀어주세요.